저희는 일란성 쌍둥이고 제가 INFP?
저는 이에스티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엔티피이고 이분과는 <laughs> 처음 만났습니다.
저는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.
말이 잘 통할걸요? 아니, 통하는 건 통하고 안 통하는 건 안 통하는.
잘 안 통하는 거. 말을 너무 직설적이게 해요. 많이 힘들어? 막 괜찮아? 오늘 약간 밤 막 샌 거야? 이러면서.
과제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? 그래서 막 되게 많이 남았다 얘기하면 아 그럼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딱 체계적으로 하면 되겠네.
너가 뭐 컨설팅 회사야?
힘들겠지. 다 힘들어. 원래 과제가 많으면은. 걔만 힘든 게 아니고 그냥 사람이면은 과제가 많으면 힘들다고.
그러면은 괜찮냐고, 많이 힘드냐고 물어봐줘야지.
많이 힘들겠지. 뻔한데 그걸 왜 물어봐.
뭐 어떡해, 유유유. 괜찮아? 빨리 끝내고 놀자. 푹 쉬어 이런 거 할 것 같은데.
근데 그게 진심으로 걱정돼서 하는 거 아니야? 진심으로 걔가 막 과제를 안 한 게 너무 걱정돼가지고?
당연하지. 너 왜 그렇게 말해?
아니 걔가 이렇게 막 물어본 거야, 물어본 거야. 친구 과제 밀렸다 하면은 별 솔직히 아무 생각 안 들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친한 친구면 장난으로 에이 네가 안 해놓고 막 이렇게 할 것 같고, 아니 친한 친구여도 막 좀 그렇게 말하면 상처받지 않을까? 약간 이런 시, 친구한테는 그냥 어 빨리 해 괜찮아 괜찮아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을까?
빨리 하라면 더 상처받는 거 아니야?
왜 상처받아?
나 과제 밀려서 힘들다는데.
근데 빨리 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내가 작년에 편집 밀려가지고 얘한테 막 아, 나 편집이랑 과제 너무 밀렸어 했더니 뭐 할 때마다 어, 너 이거 할 시간이 있어? 너 이거 할 시간 있어? 내가 아 짜증나 죽어 이랬더니 너 나 죽일 시간은 있고 크크 이러는 거야.
아니 나 근데 그런 거 보면 그냥 웃겨가지고
저는 일단 언제까진데부터 물어볼 것 같아요. 아니에요?
네, 그냥 먼저 괜찮냐고, 뭐 언제까지인데?
괜찮냐고 먼저 하고.
하고 어, 너 그렇게 힘들면 도와주겠다는 식으로.
무슨 실수 했는데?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.
그거 뭔지 물어봐.
이거 궁금하잖아. 어?
아니 사장도 아니고 왜 알고 싶어해?
무슨 실수를 했을까? 기록났을까? 이러면서 웃기, 웃기잖아.
사이코야? 실수하면 일단 아, 난 진짜 왜 이 모양이지? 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도 나 때문에 몇 얼마 손해를 받고 사장님이 또 나를 안 좋게 볼 거고 당장 일주일 뒤에 자를지도 모르겠다.
너, 너 가게 인수하려고?
<laughs> 괜찮아, 나도 알바 샤워할 때 실수 개 많이 했어. 괜찮아 이럴 것 같아.
근데 나 알바할 때 실수하면은 약간 아 나는 왜 이러지? 아니야 아, 이거 가지고 자르진 않겠지? 생각하고.
먼저 먹고 어, 괜찮은데 다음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실 것 같아요.
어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친구가 솔직하게 아, 이건 맛없다라고 <laughs> 해주는 게 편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난 솔직하게 막 평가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. 왜냐면 다음에 더 맛있게 해줄 수 있어.
난 빈말이라도 고맙다 해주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. 그냥 맛있다 고마워 이러고 먹어야 돼.
저는 왜부터 듣고 싶은 것 같아요. 피치 못할 이유가 있을 수 있으니까.
어, <laughs>
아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늦었지 늦었지. 야, 너 근데 카톡 못 봤어? 아, 내가 버스 타고 왔는데 버스가 사고가 난 거야. 아, 그래서 늦었어.
넌 미안하단 말을 안 해?
아, 근데 많이 기다렸겠지. 한 시간 동안 많이 기다렸을 텐데.
넌 내가 기분 나쁜 건 안중에도 없어?
아니, 안중에 있지 당연히. 미안해 미안해. 오늘 밥 내가 살게.
아, 고마워.
아니.
난 너무 상처받을 것 같은데 일단 매번 그렇게 약속을 일단 미룰 때부터 약간 조금 짜증이 났지만 그냥 아 뭐 일이 있겠거니 했는데 그게 남친이랑 만나려고 했다는 그 이유가 나는 그러니까 얘한테 별로 안중이 없었던 거잖아. 나는 나름 얘가 이제 나의 좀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걔는 그 내 아니었던 거잖아.
어, 그치.
그래서 난 너무 그게 상처받을 것 같아. 그래서 절대 하지 않을까.
나보다 남자친구가 그렇게 소중해? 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 남자친구랑은 그러니까 너무 조용히 해봐.
그 남자친구가 더 소중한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근데 남자친구랑 그렇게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두 시간씩 미뤘어. 그럼 내 약속은 두 시간 깎이는 거잖아. 그러면 그만큼 나를 그렇게 안 좋아한다는 거잖아.
근데 솔직히 나는 빡치는 이유가 매번 그렇게 늦을 거면은 약속을 따로 잡든가 뭐하러 이중 약속을 잡고 맨날 말도 안 해주고 그걸 나한테 나중에 와가지고 말도 안 하고 들켰다는 거잖아.
아, 진짜? 그럼 나는 진짜 억장 무너질 것 같은데.
어 그래? 그냥 나 이럴 거면 말을 해주든가 싸가지 없게 <laughs> 그냥 말도 없이 맨날 맺고 이중 약속 그럴 거면 만나지 말든가 이런, 약간 이런 생각. 남자친구의 뒷전인 건 딱히 안 궁금하고.
아싸, 안 나가도 된다. <laughs>
근데 저는 어, 너 집만 돼라는 말이 그냥 도와주려고 한 말인데 속상할 것 같아요.
어, 난 thank you지. 나 알겠어 갔다 와 하고 나는 뭐 휴대폰 하고 살 것 같은데.
난 이미 너무 상처받았어. 집만 된다는 말에 난 이미 헉! 갔다 와 이러고 이제 문 닫고 집이라니? 내가 집이라니? 나 이제 집에서 일기 썼다 그날 밤에. 땡땡이가 나한테 짐이라고 했다.
집이라고 했다.
잘 때 왜 나한테 근데 짐이라고 했을까? 정말 내가 짐 같았을까? 내가 그렇게 여태까지 걔한테 짐같이 굴어왔을까? 내가 너무 일을 못해서? 내가 가봤자 도움이 안 돼서? 내가 왜 짐 같은 거지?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가 진짜 짐 같았을까? 나 이럴 것 같아.
왜 짐이라고 말해? 이렇게. 굳이 나한테 짐이라고 말했다는 건 내가 막 귀찮게 하거나 막 그랬나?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아니 내가 그렇게 귀찮나? 아니 좀 귀찮아도 같이 내가 좋은 마음으로 따라 아니!
어떻게 한 사람 한 사람이 친구 하나 이거 사람이.
그러니까 내가 좋은 마음으로 따라와 주겠다고 한 건데 아, 짐만 이렇게 띠껍게 말하는 건 난 상처받지.
근데 나는 그냥 이렇게 처음에 딱 해준다고 한 거는 약간 무거운 거일까 봐 그래도 귀찮지만 나가줘야지 이러다가 에이 필요 없다 집만 된다 이러면 아 그래? 이러고 다시 앉아서 핸드폰 할 것 같아.
공부를 안 했으니까 성적이 안 나오지. 공부를 더 했으면 나오겠지. 그러니까 앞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.
아, 울지마, 울지마. 왜 다음번에 잘할 수 있지.
아, 아 일단 울어.
이러면서 울고 있지 않을까?
아, 오케이 오케이.
개소리야 크크 이럴 것 같은데.
근데 그 친구 입장에서는 자기가 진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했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?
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할까?
그, 그, 그렇지 않고서야 왜 굳이 열심히 했는데 망쳤다고 말을 하겠어.
알려줘야지. 좀 더 열심히 할 필요가 있다.
나는 그냥 아 그래 너가 공부한 거랑 조금 다르게 나왔나 보다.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다음에 나랑 같이 공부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걔, 그 친구가 좀 더 열심히 공부하도록 할 것 같아.